자, 오친. 자자자자자자. 이제부터 금요일에만 찍을 겁니다. 나 매일 금요일 5시 30분에 나옵니다. 냠냠냠냠. 팝콘 맛있다. 행크, 형, 왜 많이 먹어? 야, 오늘 파티한다는데. 이렇게, 네, 그냥 돈보다 행복이지. 돈보다 행복이 더 좋아. 어이! 야, 팝콘 한 조각 떨어졌잖아. 자, 야, 어쨌든 가자. 응. 또. <gasps> 나랑 지금 맞짱 따자는 거야? 야, 이 구두 네가 힘 묻혔잖아. 이 도둑고양이, 아니, 너, 이런 나쁜 놈, 더 버릇없는 놈, 젊은 놈, 젊은 놈, 싸가지 없는 젊은 놈. 아우, 아우, 혼란스럽게 세상을. 아, 문제나 이 녀석들. 그냥, 야, 이 파티인데, 그냥, 내가 돈만, 그냥 행복만 없어지도 돈 20만 원만 없어졌다. 야, 왜 싸워? 글쎄, 나도 몰라. 아이, 짜증나. 베카 진짜. 짜증. 자, 어? 야, 야. 야, 그거 하지. 아, 파티, 얘 때문에 파티 못. 아, 진짜. 움직이는 인형이라고 되는 거야? 너 장난해? 자, 돼지. 에, 왜 그래? 아니, 얘 때문에 파티! 다음 주도 미뤘잖아. 무슨 얘 때문이야. 그럴 수도 있지. 야, 싸우는 거야, 말자는. 야, 놀이터 가자. 야, 야, 야. 얜 군대도 안 가. 어? 예? 아무도 없나? 야, 어느, 핑, 기농지. 야, 너 왜 왔어? 여기 내 방인데. 그냥, 우리 집이야. 자, 제가 시크릿 쭈쭈. 시크릿 쭈쭈. 나 내가. 어우, 못생. 아, 너보다 키가 더 크거든?
왜 이걸 하라고 해, 이런 버드. 이런 도도. 야, 같이 하자. 난 예쁘. 응? 자, 여기. 자, 야, 달고나 오징어 게임 찬찬. 자, 우. 에? 야, 차 탔다는 거 배워보자. 야, 그러다, 야, 우길 건데. 나 안 놀아, 너랑. 그러고 앉아있네. 네, 진짜. 이런 나쁜 놈은 세상에 없어야 해. 이런 나쁜 도둑. 뭐라고? 야, 같이, 야, 이, 나랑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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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냥 스카이다이빙 배우도 가자. 야, 좋아. 자, 아씨. 그냥 저준호지도 아니고. 야, 여기 가자. 스카이다이빙. <gasps> 얼마나 긴 거야? 이거 군인도 못하겠다. 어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한석 기자도 못하는데? <gasps> 어? 난 참을 수 있어! 난 참을 수 있어! <gasps> 얼마나 센, 안녕하세요. 야, 스카이다이빙이, 나 재밌어. 한번 봐보자. 으아, 시원해. 와, 날아간다. 자, 열대 장비. 자, 됐어. 아, 자, 됐어. 자, 이거 눈 감고, 아, 야, 눈을 왜 가려요, 아저씨. 어머나, 세상에. 자, 너 그러다 다 죽어. 야, 왜? 어디야? 너 어디야? 어? 아? 나 스카이다이빙, 아. 동장. 스카이다이빙? 왜? 야, 이거 위험해. 왜? 가지 마. 야.
아, 정신 좀 차려, 임마. 야, 야. 오! 아저씨들! 아저씨, 아저씨. <gasps> 아, 어때? 무슨, 왜? 아니, 아저씨 사고 날 뻔했어. 어머. 와, 마네킹이랑 자동차나. 난 준비됐다고. 난 준비가 됐다고. 올라가. 와, 올라간다. 와. 난 이 정도면 누워서 떡먹기야. 야야야야. 왜 전화 안 받아? 야. 아, 왜냐하면, 야, 몰라? 야, 끊어. 뭐라고? 알겠어. 알겠어. 전화 받지 마. 부정의 인자야. 아니야. 긍정의 인자. 자, 여기에서 뛰어내려봐. 자, 여기에서 헌트릭스의 골든 들었지. 어? 그냥 난 괜찮아. 야, 요, 눈 감고 럽다이. 에이. 오, 뭐, 잠깐, 잠깐. 어, 안 돼! 안 돼! 내 절친이 죽었어! 이거 저주야, 저주. 이건 다, 미안해, 내가 너의 행위 너무 네가 네 마음을 몰라줬나봐. 에? 에? 어? 에? 야, 돌아왔구나. 야, 야, 돌아이. 야, 보지 마. 야, 보지 마. 아이, 입만 열면 짜증이야, 얘. 얘 안 놀아, 진짜. 진짜? 얘 베카가 안젤라의 마음을 알까요? 자, 여기 타코임, 딸기, 튀김 딸기입니다. 이거 호불호 가족 탄데. 야, 이거 모래 딸기잖아. 다시 갖고 와. 자.
응, 아, 힘들었어. 안젤라 너랑 안 놀아 진짜. 입만 열면 그냥 코발진이야 넌. 어? 응? 자, 아까는 미안해. 야, 야, 어? 이거 뭐야? 널 위해 준비했어. 뭔데? 야, 이거 너의 수제 쿠키야. 수제 쿠키. 야, 이거 수제 모래 묻힌 딸기잖아. 너랑 안 놀 거야. 야, 너 정신 좀 안 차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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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로, 진짜 별로야? 야, 또 모래 묻혔잖아. 겁나 노맛이야. 야, 너 맞짱 뜨자는 거야? 야, 야, 너 때문에 또 싸운다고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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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야, 야, 야. 어이, 에이, 어이, 아이, 너야 안 놀아. 이런 배신자 녀석. 야, 아까 파티는, 오늘 파티는 그냥 20만 원만, 20만 원만 벌고, 오늘 파티는 망했네. 네. 베카와 안젤라는 영원한 빛보다 배신하는 마음이 강해져서 친한 친구가 될 수 없다. 같은 나이지만 둘이서 배신한다. 매일 싸운다. 매일 괴롭힌다. 매일 맞짱 뜬다. 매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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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은 말 한다. 그래서 당황한다. 야, 왜 또 싸워? 안 싸울 줄 안 몰라. 그럴 줄도 몰랐어. 왜 파티할 때만 이러는 거야? 그니까 어이없어. 어이가 없네. 이 녀석, 이 녀석. 야, 구독, 좋아요 눌러줬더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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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제 베카와 안젤라는 안 싸울 거야. 왜냐면 화해했으니까.